이게 바로 기미 지우개지 뭐겠어요. 그쵸? 이렇게 얼려두시면은 진짜 활용도 100%입니다. 네, 얼려 쓰는 백옥주사. 그쵸? 까망이 얼굴도 하양이 될 수 있는 돈이 하나도 안 드는 재료로 병원의 백옥주사 효과 충분히 낼 수 있는 그런 팩이니까요. 냉동실에 얼려서 두고두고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제가 얼마 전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그 병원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6개월 동안 그 백옥 주사를 맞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피부가 정말 좀 눈에 띄게 하얘진, 그래서 저는 토닝을 했나라고 물어보니까 또 백옥 주사라는 걸 맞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백옥 주사는 또 맞지 않으면 다시 돌아간다고 해요. 백옥 주사의 성분이 바로 글루타치온인데요. 간에도 굉장히 좋고 피로회복에도 좋다고 해서 요새 많이들 맞으시는데 지금 만드는 이 팩이 그 백옥주사 진짜 버금가는, 아니 버리는 걸로 할 수 있으니까 그 백옥주사보다는 훨씬 더 가성비 진짜 좋은 그런 방법입니다. 먼저 준비물. 짜잔, 요거는 브로콜리예요. 송이는 먹어도 이렇게 밑둥이나 줄기는 잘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요 버리는 요것과 이렇게 오이 껍질을 담아놨는데 버리시는 오이 껍질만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또 하나, 우리 오렌지 먹고 나면 이렇게 또 껍질 버리잖아요. 요 오렌지 껍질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조그만 브로콜리 하나의 줄기와 밑둥이고요. 오이 반 개 정도, 오렌지도 이렇게 반 개 정도 분량을 이렇게 이용했습니다. 물은 저는 한 요 정도만 부어주시고요. 갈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싹 갈려요. 냄새는 오렌지 향도 나고 오이 향도 나고 그 브로콜리 향도 나서 너무 상큼하고 시원한 향이 나고요. 이제 이걸로 팩을 하면 되는데요. 제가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놓은 이유가 다 있으니까 그건 이따 공개할게요. 이렇게 한 스푼, 큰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꿀도 한 스푼, 밀가루 2스푼. 약간 저는 뻑뻑한 것보단 이렇게 질척질척한 게 좋더라고요. 그래야 수분 함량이 더 많은 것 같아서 이렇게 하시고 이제 팩을 바르시면 됩니다. 브로콜리에는요, 자외선을 차단시킬 정도의 강력한 미백 효과가 있는 설포라판이 포함되어 있어요. 미백 제품의 주 재료로 쓰이는 비타민C인 아스코르빈산과 레티놀의 전 성분인 비타민 A, 즉 탄력, 주름에도 좋은 그 두 가지 성분이 다 함유되어 있어서 브로콜리는 진짜 저는 최고의 그 미백, 동안 팩 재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백옥 성분의 주 재료인 글루타치온도 들어있고요. 근데 그 귀찮다고 생 브로콜리를 쓰시게 되면은요, 오렌지 껍질은요, 표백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빨래할 때, 묵은 빨래할 때 요거 오렌지 껍질 넣고 같이 삶아주시면 굉장히 하얗게 될 정도로 표백 효과가 있으니 이 피부가 또 얼마나 하얘질까요? 그래서 모공 수축이라든지 또 그리고 요 귤락도 굉장히 많은 영양분이 있습니다. 감귤류에 붙어있는 요런 거를 귤락이라고 하잖아요. 알베로라고도 하는데요. 요런 귤락 성분은요, 헤스피리딘이 굉장히 풍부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즉 홍조 피부에 좋겠죠? 이렇게 껍질에 되게 많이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껍질을 사용한 거예요. 이렇게 노란색을 띠는 호박이라든지 감귤류, 야채나 과일에는 카로티노이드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요게 바로 비타민 A로 전환되는 물질이라고 합니다. 즉 탄력에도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왜 귤 많이 먹으면 순간적으로 손 노래지잖아요. 그게 다 바로 요 카로티노이드 성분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이는 아시다시피 수분 함량이 어마어마하잖아요. 물은 이렇게 흡수가 되면은 바로 배출이 돼서 빨리빨리 화장실을 가고 싶은데요. 요 오이로 수분을 흡수하게 되면은 세포가 더 많은 수분을 흡수하고 유지를 시킨다고 해요. 그만큼 갈증이 덜 나고 화장실도 덜 가고 그러면서 몸속에서는 수분을 더 많이 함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등산 같은 데 갈 때 화장실 잘 못 가니까 그럴 때는 물 대신에 이렇게 오이를 그래서 갖고 가는 거예요. 진짜 너무 이렇게 하고 한 15분, 10분 있으시면은 진짜 피부가 너무너무너무 좋습니다. 입술도 날이 갈수록 칙칙해지거든요. 거뭇거뭇해지니까 입술도 저는 꼭 팩을 해줘요. 그래서 손도 나이 들면 거뭇거뭇해지고 모세혈관이 툭툭 튀어나오잖아요. 아까 말씀드렸죠? 귤락, 요 성분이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헤스피리딘 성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귤락 성분이 들어가 있는 팩을 바르시면 울퉁불퉁한 힘줄이 튀어나온 손도 모세혈관도 굉장히 튼튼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비닐장갑 딱 끼워주시면 너무너무 짜잔!
좋습니다.
제가 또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딱 열면은요, 이렇게 퐁당 담그면은 이렇게, 보이세요? 이렇게 부풀어요. 신기하죠? 꼭 레스토랑에서 왜 그 물수건 주듯이 이렇게 부풀어요. 이게 뭐냐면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30개 들어있는 거 샀는데요. 이렇게 수분을 머금은 시트팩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잖아요. 그러면은 흡수력도 더 좋아지고 하얘지더라고요. 이렇게 하시고 겉에 있는 요 팩이 꾸덕꾸덕 해질 때쯤에 팩을 떼어내시면 됩니다. 손도 되게 깔끔해지고 깨끗해지고 피부도 훨씬 촉촉하고 진짜 맑아졌어요.
네, 바로 요렇게 만들어둔, 이렇게 한꺼번에 갈아서 요거를 아이스 큐브에 이렇게 저는 얼려요. 네, 이런 식으로 담아놓고 이렇게 네, 이미 이만큼은 다 썼고 지금 요거 두 개가 남았습니다. 그래서 활용도가 높더라고요.
이게 진짜
그래서 얘를 그냥 뭐 세안하시고 정말 귀찮은 날은 그냥 이렇게 쓱쓱쓱 기미 부위에 이렇게 바르셔도 돼요. 네, 세안하시고 그냥 이렇게 기미 부위에 이렇게 바르셔도 되고요. 그리고 네, 이렇게 하시고 나서 너무 좋아요. 그러면 피부도 되게 모공 수축도 되면서, 그리고 일단 요새 되게 덥잖아요, 날씨. 열 오르고 그럴 때는 너무너무 얼굴도 시원해지고 좋아요. 이렇게 네. 그리고 얼굴도 되게 하얘집니다. 이렇게 하시고 여기 이제 요 성분이 꾸덕꾸덕 마르면 그때 이제 다시 깨끗하게 세안하시면 돼요. 요것만 해도 굉장히 피부가 맑아져요. 매일매일 요거는 하셔도 됩니다. 요게 다 녹은 다음에는 아까처럼 밀가루 꿀 넣고 그냥 팩으로, 천연 팩으로 사용하셔도 좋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한번 얼려놔 보세요. 요렇게 얼려두시면은 진짜 활용도 100%입니다. 네, 얼려 쓰는 백옥주사, 그쵸? 우리는 지금 버리는 껍질로 알뜰하게 얼려서 집에서 백옥주사 못지않는 요런 백옥팩 진짜 하는 거예요. 너무 괜찮죠? 네, 팩은 한 이틀에 한 번 정도 하시면 좋고요. 얼음으로 맨날 맨날 해주시는 거는 세안하시고 그냥 편하게 매일매일 하셔도 좋습니다. 단 피부가 좀 예민하시면은 네, 좀 피해주세요. 약간 직후에 빨갈 수가 있는데 조금 있으면 또 가라앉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활용하셔도 너무 좋습니다. 보시면 우리 김장하듯이 한번 만들어 두시면 거의 한 2, 3주는 넉넉 잡고 2, 3주는 진짜 하나도 안 귀찮게 너무너무 편하게 네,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바로 기미 지우개일지 뭐겠어요. 그쵸? 네. 여러분, 네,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조금이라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생활 속 꿀팁, <laughs> 더 좋은 생활 속 꿀팁으로 여러분 찾아뵐게요. 그때까지 저 많이 기다려주시고요. 네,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